소망의 기도. 한석산. 새해에는 내게 이런 삶을 살게 하소서. 살면서 이런저런 어려움 있지만 내 안에 넉넉한 사랑이 깃들어 돈보다 더 값진 사람의 정과 나눔이 있어 더욱 행복한 사랑을 베푸는 기쁨을 누리며 외롭고 눈물 날 때 큰 위로를 주는 따뜻한 나눔의 손길을 포개는 이웃. 믿음, 소망, 사랑을 함께 가꾸어 이 땅 모든 이의 가슴을 잇는 향기는 높고 빛깔은 짙은 사랑으로 곱게 물들이는 봄날, 꽃보다 더 탐스런 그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.